동아시아의 충격적인 기상 이변이 찾아왔습니다. 중국 광저우는 역사상 최악의 대홍수로 도시 전체가 물에 잠겼고 일본은 연이은 태풍과 폭우에 휩쓸렸습니다. 중국 광저우에서는 구조 헬리콥터에 매달려 간신히 빠져나온 단 한 명의 생존자의 모습이 전 세계에 생중계되면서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옆에 붙어있는 나라임에도 대한민국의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었습니다.
로또 당첨보다 더 말이 안 되는 0.0001% 확률의 기상학적 불가능이 대한민국에서는 현실이 된 이 놀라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클레어 앨리스입니다. 미국 국립기상국에서 기상 패턴 분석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죠. 31살에 이 일을 시작한 지 벌써 7년이 됐습니다. 2024년 7월 12일 아침 평범한 워싱턴 DC 사무실에서 커피를 마시며 위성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긴급 호출음이 울려 퍼졌어요. 중국 남부 광저우에서 전례 없는 대홍수가 발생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시간당 150mm가 넘는 폭우가 48시간 동안 계속되면서 도시 전체가 물에 잠기고 있었죠. 부서장이 저를 급히 불러서 말했습니다. 클레어, 짐 싸고 6시간 후 비행기 타. 현장 분석이 필요해. 비행기 안에서 받은 첫 번째 보고서를 읽는 순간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광저우 시내 침수 면적이 280평방킬로미터에 달했고 평균 수심이 3m를 넘어서고 있었어요. 1천만 명이 살던 대도시가 하루 만에 거대한 호수가 되어버린 겁니다. 광저우 상공에서 내려다본 광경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헬리콥터 창문에 얼굴을 붙이고 아래를 내려다보니 고층 건물들이 물 위에 떠있는 섬처럼 보였습니다. 물의 색깔은 진한 갈색이었고 기름과 쓰레기가 뒤섞여 흘러가고 있었죠. 곳곳에서 구조 요청 신호가 깜빡이고 있었고 사람들이 옥상에서 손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구조 작업을 도우면서 저는 계속 머릿속에서 기상 패턴을 그려보고 있었어요. 이 정도 규모의 집중호우가 발생하려면 거대한 저기압이 정체해야 하는데 주변 기압 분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때 헬리콥터 조종사가 위성통신으로 받은 동아시아 기상 지도를 보여줬어요. 그 순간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중국 남부는 검은 구름으로 덮여 있고 일본도 회색 구름대가 지나가고 있는데 한반도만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었거든요. 마치 칼로 그어놓은 듯 선명한 경계선이 있었습니다. 이상하네요. 위성 오류인가요? 제가 조종사에게 물었죠. 그런데 조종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실시간 데이터를 3번 확인해봤는데 계속 같아요. 저는 즉시 본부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동료들도 같은 데이터를 보고 있었는데 모두 당황하고 있었어요. 베테랑 기상학자인 톰슨 박사가 화상통화로 말했습니다. 클레어, 이건 교과서에 없어. 자연이 국경을 인식한다는 게 가능한 일인가?
구조 작업을 마치고 임시 기상 관측소로 돌아왔을 때 저는 손이 떨리는 것을 느꼈어요. 30년간 기상학을 공부하면서 본 적 없는 현상이었습니다. 거대한 저기압 시스템이 동아시아 전체를 휩쓸고 있는데 한국만 홀로 고기압 영역을 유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과학자로서의 직업적 충격과 함께 설명할 수 없는 호기심이 동시에 찾아왔습니다. 이 현상을 제대로 분석해보고 싶었어요. 그날 밤 저는 한국으로 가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광저우에서 돌아온 다음 날 저는 본격적으로 동아시아 대기 흐름 분석에 착수했습니다. 밤새 컴퓨터 앞에 앉아 위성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제가 본 것이 정말 현실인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결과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7월 10일부터 15일까지 6일간의 기상 데이터를 겹쳐서 보니 거대한 저기압 시스템이 마치 한반도를 피해가듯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보통 저기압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직진하는데 이번엔 한국 서해안 300km 지점에서 갑자기 북쪽으로 꺾이더니 일본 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더 이상한 건 고기압의 배치였어요. 시베리아 고기압이 평소보다 남쪽으로 내려와 한반도 북쪽을 덮고 있었고 태평양 고기압은 동쪽과 남쪽에서 한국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한국 주변에 보호막을 쳐놓은 것 같았죠. 제 동료인 마크 핸더슨이 제 어깨 너머로 화면을 보더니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클레어, 이거 정말 자연현상 맞아? 기압 배치가 너무 완벽해서 인위적으로 보이는데. 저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기상학에서 말하는 우연의 일치치고는 너무 정교했습니다. 한국을 중심으로 반지름 500km 내에서만 고기압이 유지되고 그 바깥쪽으론 모두 저기압과 전선이 활동하고 있었거든요. 그날 오후 저는 부서장인 로버트 클라크 박사에게 긴급 보고를 했습니다. 회의실에서 대형 스크린에 위성 영상을 띄우고 설명하는데 참석한 모든 기상학자들이 경악했어요. 이건 통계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제가 말했죠. 한 지역만 이렇게 선택적으로 보호받을 확률은 0.0001%도 안 됩니다. 데이터 분석팀장인 사라 윌슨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럼 인공기상 조작 가능성은? 한국에 그런 기술이 있다면 이미 전 세계가 알고 있을 겁니다. 클라크 박사가 대답했어요. 게다가 이 규모의 기상 조작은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해. 저는 더 자세한 분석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제트 기류의 흐름도 평소와 달랐어요. 보통 여름철 제트 기류는 한반도 북쪽을 지나가는데 이번엔 남쪽으로 우회하면서 한국 상공의 공기를 안정시키고 있었습니다. 마치 자연이 한국을 특별히 돌보고 있는 것 같네요. 젊은 연구원인 톰 바커가 중얼거렸습니다. 그 말이 회의실을 조용하게 만들었어요. 과학자들이 자연의 의지라는 표현을 쓰는 건 매우 이례적인 일이거든요. 하지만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결정을 내렸습니다. 직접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국 기상청과 연락해서 현지 조사를 요청하죠. 클라크 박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승인한다. 하지만 조심해. 이런 이상 기상지역에선 언제 상황이 바뀔지 모르니까.
그날 밤 저는 한국행 항공편을 예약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과학자로서 30년 경력 중 가장 신비로운 현상을 직접 체험하게 될 것 같았거든요. 창밖으로 보이는 워싱턴의 밤하늘을 보면서 한국 하늘은 지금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봤습니다. 7월 18일 아침, 저는 일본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한국으로 바로 갈 수도 있었지만 경계 지역의 기상 변화를 직접 체험해보고 싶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제 얼굴에 차가운 빗방울이 떨어졌습니다. 공항 밖은 정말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시간당 120mm의 폭우가 쏟아지고 있었고 활주로 절반이 물에 잠겨 있었습니다. 제가 탄 비행기가 마지막 착륙편이었다고 하더군요. 택시 기사는 한국어 섞인 영어로 말했습니다. 미스, 오늘 한국 가는 배편도 모두 취소됐어요. 바다가 너무 거칠어서. 저는 일본 기상청에 미리 연락해둔 요시카와 유키 박사를 만났습니다. 50대 중반의 차분한 성격이었는데 그도 이번 현상에 대해 당황하고 있었어요. 클레어 씨, 정말 이상합니다. 요시카와 박사가 기상관측소에서 실시간 데이터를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규슈 전체가 폭우에 휩싸여 있는데 대마도 북쪽 50km 지점부터 갑자기 맑아져요. 레이더로 보면 마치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날씨가 조금 나아져서 부산행 고속선을 탈 수 있었습니다. 배에서 바라본 바다는 정말 거칠었어요. 파도가 8m까지 치솟았고 배는 롤러코스터처럼 흔들렸습니다. 승객들 대부분이 멀미약을 먹고 있었죠. 그런데 한국 영해에 들어서면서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선장이 배 안방송으로 말했어요. 승객 여러분, 곧 한국 영해입니다. 창밖을 보세요. 저는 서둘러 창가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제 눈을 의심했어요. 배 앞쪽 500m 지점에서 하늘이 완전히 달랐거든요. 뒤쪽은 여전히 먹구름이 가득했는데 앞쪽은 파란 하늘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배가 그 경계선을 지나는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비가 갑자기 멈춰버렸고 바람도 잠잠해졌어요. 파도는 2m 이하로 낮아졌고 햇빛이 갑자기 눈부시게 비쳤습니다. 마치 다른 세계로 진입한 느낌이었어요. 옆자리에 앉은 일본인 관광객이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마법인가요? 저도 말문이 막혔습니다. 30년간 기상학을 공부했지만 이런 급격한 기상 변화는 처음 봤거든요. 보통 전선이 지나갈 때도 점진적으로 변하는데 이건 정말 칼로 자른 듯 명확한 경계가 있었습니다. 배에서 내려 부산 항구에 도착했을 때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공기가 정말 맑고 상쾌했어요. 습도도 일본보다 훨씬 낮았고 바람은 부드럽게 불고 있었습니다. 항구에서 일하는 직원에게 물어봤죠. 요즘 날씨가 계속 이렇게 좋나요?
네, 지난주부터 계속 이래요. 직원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일본 쪽은 비가 많이 온다는데 우리 쪽은 완전히 다르네요. 저는 휴대폰으로 실시간 위성 영상을 확인해 봤습니다. 여전히 한반도만 고기압 영역에 있었고 주변 모든 지역은 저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었어요. 제가 직접 체험한 경계선이 위성에서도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그날 저녁 부산에서 서울로 가는 KTX를 타면서 저는 창밖 풍경을 유심히 봤습니다. 논밭은 푸르렀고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았어요. 정말 완벽한 여름 날씨였습니다. 과학자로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지만 한 인간으로서는 이 평화로운 풍경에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7월 19일 아침 서울역에서 내린 저는 정말 감탄했습니다. 공기가 이렇게 맑을 수가 있을까요? 평소 서울하면 미세먼지를 떠올렸는데 이날은 완전히 달랐어요. 하늘은 깊고 푸른색이었고 멀리 남산타워까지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택시 기사가 말했습니다. 요즘 서울 하늘이 정말 예뻐요. 20년 넘게 운전했는데 이런 날씨는 처음 봐요. 미세먼지도 거의 없고 비도 딱 필요할 때만 와요. 저는 미리 약속을 잡아둔 한국기상연구소의 이지훈 박사를 만나러 갔습니다. 40대 초반의 깔끔한 인상이었는데 첫 만남부터 이 현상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했어요. 클레어 박사님, 정말 놀라운 현상이에요. 이지훈 박사가 연구소 회의실에서 대형 모니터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한반도 주변 기압 배치를 보세요. 이건 정말 교과서적인 고기압 시스템입니다. 화면에는 실시간 기압 분포도가 나타나 있었어요. 한국을 중심으로 1024헥토파스칼의 강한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었고 주변으로는 저기압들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마치 태극 문양처럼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었죠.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배치입니다. 이지훈 박사가 계속 설명했어요. 시베리아 고기압, 태평양 고기압, 그리고 티베트 고기압이 동시에 한반도를 보호하고 있어요. 문제는 이런 조합이 나타날 확률이 0.001% 정도 되겠네요. 제가 말을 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복권 당첨보다 어려운 확률이에요. 이지훈 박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게다가 이 상태가 벌써 2주째 지속되고 있어요. 보통은 3일도 못 가는데 말이죠. 저는 더 자세한 데이터를 요청했습니다. 습도, 풍향, 풍속, 기온 등 모든 수치가 완벽했어요. 습도는 45-55%로 쾌적했고 바람은 시속 10-15km로 적당했습니다. 기온도 27-29도로 여름치고는 시원한 편이었죠. 혹시 인공기상 조작 가능성은 생각해 보셨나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지훈 박사가 웃었어요. 그런 기술이 있다면 전 세계가 벌써 알고 있을 겁니다. 게다가 이 규모의 기상 조작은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해요.
구름 씨앗 정도는 뿌릴 수 있지만 거대한 고기압을 만들어낼 수는 없거든요. 그 다음 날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는 농업기상관측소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박민수 연구원은 농업 분야에서 20년간 일한 베테랑이었어요. 정말 신기한 현상이에요. 박민수 연구원이 말했습니다. 농작물 생장에 필요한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져요. 비가 필요할 때는 정확히 와주고 햇빛이 필요할 때는 구름이 걷혀요. 실제로 데이터를 보니 놀라웠습니다. 7월 들어 총 강수량이 180mm였는데 모두 밤 시간대에 집중되어 있었어요. 낮에는 계속 맑았고 일조량도 평년의 120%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패턴이 계속되면 올해 쌀 수확량이 평년보다 30% 증가할 것 같아요. 박민수 연구원이 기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날 저녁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한강공원에 들렀습니다. 석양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에 붉은 태양이 서서히 지고 있었고 한강물은 황금빛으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공원에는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이 가득했고 모두 행복해 보였어요. 옆에서 돗자리를 깔고 있던 아주머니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좋죠? 우리 손자가 매일 밖에서 놀고 싶어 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과학자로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지만 이 평화로운 풍경을 보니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자연이 정말 한국을 특별히 돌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7월 21일 아침, 저는 경기도 이천의 한 농촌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도시의 기상 데이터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실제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마을 입구에서 만난 박도윤 씨는 60대 중반의 농부였습니다. 40년간 벼농사를 지어온 베테랑이었죠. 그의 첫 마디가 인상적이었어요. 아가씨, 이런 날씨는 태어나서 처음 봐요. 마치 하늘이 우리 농사를 도와주는 것 같아요. 박도윤 씨의 논을 둘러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벼가 무성하게 자라고 있었고 색깔도 진한 녹색이었어요. 평소 이 시기보다 20cm 정도 더 자란 것 같았습니다. 올해는 정말 특별해요. 박도윤 씨가 논두렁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물이 필요할 때마다 비가 와요. 그것도 밤에만. 낮에는 계속 맑아서 벼가 광합성을 실컷 할 수 있고요. 실제로 그의 기록장을 보니 신기했습니다. 7월 들어 총 8번의 비가 왔는데 모두 밤 11시부터 새벽 5시 사이에 집중되어 있었어요. 낮 시간대에는 한 방울도 오지 않았습니다. 보통은 장마철에 일조량이 부족해서 벼가 도복되기 쉬운데 올해는 그런 걱정이 전혀 없어요. 박도윤 씨가 벼 이삭을 만지며 말했습니다. 이삭도 더 굵고 알찬 것 같아요. 옆 논에서 일하던 이영희 씨도 다가와서 이야기에 참여했습니다. 50대 초반의 쾌활한 성격이었어요. 정말 신기해요. 농약도 평소에 절반밖에 안 썼는데 병충해가 전혀 없어요. 이영애 씨가 말했습니다. 습도가 너무 높지도 않고 바람도 적당해서 곰팡이가 생기지 않거든요. 저는 휴대폰으로 실시간 기상 데이터를 확인해 봤습니다. 이 지역의 습도는 50%였고 바람은 초속 3m로 미풍이 불고 있었어요. 농작물 생장에 최적화된 조건이었습니다. 20년 농사 지으면서 이런 해는 처음이에요. 마을 이장인 김철수 씨가 합류하며 말했습니다. 보통은 가뭄이 와서 걱정하거나 장마가 길어서 걱정하는데 올해는 정말 걱정이 없어요. 점심시간에 마을 회관에서 농민들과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대화 중에 나온 이야기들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우리 마을 토마토 농장도 대박이에요. 한 농민이 말했습니다. 당도가 평소보다 2브릭스 정도 높아졌어요. 햇빛을 충분히 받으면서도 스트레스를 적게 받아서 그런 것 같아요. 다른 농민이 거들었습니다. 옥수수도 마찬가지예요. 알이 더 굵고 단맛이 강해져서 도시에서 주문이 계속 들어와요. 저는 이런 현상들을 노트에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단순히 기상 조건이 좋다는 게 아니라 농작물 생장에 필요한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고 있었어요. 오후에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나온 자료를 확인해 봤습니다. 올해 전국 쌀 수확량이 평년보다 25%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어요. 채소류는 30%, 과일류는 40% 증가할 전망이었습니다. 이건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에요. 박도윤 씨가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40년 농사 지으면서 하늘이 이렇게 도와준 적은 처음이에요. 그날 밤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창밖 풍경을 유심히 봤습니다. 논밭마다 건강한 초록색이 가득했고 하늘에는 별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과학자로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지만 이 완벽한 조화를 보니 자연의 신비로운 힘을 느꼈습니다. 호텔방에서 그날의 관찰 기록을 정리하면서 저는 한 가지 확신했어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자연이 한국을 특별히 보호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왜 하필 한국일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더 깊이 들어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7월 23일 아침, 저는 파주 DMZ 전망대로 향했습니다. 위성 데이터상으로 하늘이 군사분계선을 따라 정확히 갈라져 있었거든요. 전망대에 도착했을 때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쌍안경으로 북쪽을 바라보니 먹구름이 가득했는데 남쪽 하늘은 완전히 맑았어요. 그 경계선이 정말 칼로 그은 듯 선명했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전망대 해설사인 김정호 씨가 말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남북 날씨가 같았는데 올해 들어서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김정호 씨는 10년간 이곳에서 일해온 베테랑이었어요. 6월까지는 남북이 똑같은 날씨였어요. 그런데 7월 들어서부터 북쪽은 계속 흐리고 비가 오는데 남쪽은 맑은 날이 계속됐어요. 저는 휴대폰으로 실시간 위성 영상을 확인해 봤습니다. 정말 놀라웠어요. 구름의 경계선이 정확히 휴전선을 따라 그어져 있었거든요. 동쪽 해안에서 서쪽 해안까지 248km 구간이 완벽한 일직선이었습니다. 이건 기상학적으로 불가능해요. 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자연현상이 정치적 경계를 인식할 리 없는데. 함께 온 서울대 대기과학과 정유진 교수도 당황했습니다. 30년간 기상학을 연구했지만 이런 현상은 처음 봅니다. 구름은 국경을 모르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저는 드론을 띄워서 경계선을 더 자세히 관찰해봤습니다. 드론이 휴전선 근처로 갈수록 더 신기한 현상이 나타났어요. 남쪽에서는 상승 기류가 발생하고 있었고 북쪽에서는 하강 기류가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 것 같네요. 정유진 교수가 드론 영상을 보며 말했습니다. 기압 차이도 남북이 5헥토파스칼 정도 차이가 나요. 오후에 통일전망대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관광 가이드 박수진 씨도 같은 이야기를 했어요. 요즘 북한 관광객들이 이 현상을 보러 많이 와요. 중국 관광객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자기 나라에서는 홍수인데 여기는 왜 이렇게 맑냐고. 저는 경계선을 사진으로 찍어서 본국에 전송했습니다. 워싱턴 본부에서 즉시 회신이 왔어요. 톰슨 박사의 메시지였습니다. 클레어, 이 사진들이 진짜인가? 자연이 인간의 분단선을 인식한다는 게 가능한 일인가? 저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눈앞에 펼쳐진 현실을 부정할 수도 없었죠. 그날 저녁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차 창문을 내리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정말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기상학을 넘어선 현상이에요. 정유진 교수가 말했습니다. 이건 자연이 한국을 특별히 보호하고 있는 것 같아요. 7월 25일 아침, 저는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태풍이 가장 먼저 닥치는 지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김포공항에서 제주공항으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내려다본 바다는 정말 평온했습니다. 제주공항에서 만난 택시기사 강민수 씨가 말했습니다. 요즘 제주 날씨가 정말 좋아요. 보통 이맘때면 태풍 경보가 몇 번은 나오는데 올해는 한 번도 없었어요. 저는 제주도 기상대를 먼저 방문했습니다. 박성우 예보관이 실시간 위성 영상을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지금 동중국해에 태풍 5호가 있는데 제주도 서쪽 200km 지점에서 북쪽으로 꺾여서 일본으로 빠져나가고 있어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위성 영상을 보니 거대한 태풍이 제주도를 완전히 피해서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마치 보이지 않는 방패가 있는 것 같았어요. 올해 들어 제주도 근처를 지나간 태풍이 7개인데 모두 직접 타격 없이 지나갔어요. 박성우 예보관이 말했습니다. 30년 관측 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저는 서귀포 감귤 농장을 방문했습니다. 문선희 씨는 40년간 감귤 농사를 지어온 베테랑이었어요. 이런 해는 처음 봅니다. 태풍 걱정 없이 농사 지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문선희 씨가 감귤나무 사이를 걸으며 설명했습니다. 보통 이맘때면 태풍 대비로 바람막이 설치하고 난리인데 올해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나무들이 스트레스 없이 자라서 열매가 더 달아졌어요. 실제로 당도를 측정해보니 평년보다 2브릭스 정도 높았습니다. 햇빛을 충분히 받으면서도 바람의 피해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았어요. 농약 사용량도 절반으로 줄었어요. 문선혜 씨가 말했습니다. 바람이 세지 않아서 병충해가 거의 없거든요. 이런 조건이 계속되면 올해 수확량이 평년의 150%는 될 것 같아요.
오후에 성산일출봉에 올라갔습니다. 정상에서 바라본 바다는 정말 평온했어요. 파도는 1m 이하였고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았습니다. 함께 온 관광객들도 모두 놀라워했어요. 부산에서 온 김영수 씨가 말했습니다. 제주도에 10번 넘게 왔는데 이렇게 좋은 날씨는 처음 봐요. 바람도 안 불고 파도도 잔잔해서 정말 좋네요. 저는 휴대폰으로 동해 쪽 기상 상황을 확인해 봤습니다. 일본 동쪽 해상에는 폭풍 구름이 가득했는데 제주도 주변만 고기압 영역이 유지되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제주 시내 관광호텔에서 만난 관광업계 사람들의 이야기도 흥미로웠습니다. 호텔 지배인 이준호 씨가 말했습니다. 올해 제주도 관광 매출이 역대 최고 수준이에요. 날씨가 좋아서 취소되는 항공편도 거의 없고 해수욕장도 매일 붐비고 있어요. 실제로 제주관광공사 통계를 보니 7월 관광객 수가 전년 동기 대비 40% 증가했다고 했어요. 모두 완벽한 날씨 덕분이었습니다. 해변에서 만난 서울 관광객 최지영 씨가 말했습니다. 원래 태풍 때문에 여행 취소할 뻔했는데 이렇게 좋은 날씨가 계속되니까 정말 좋아요. 아이들도 매일 바다에서 놀고 있어요. 그날 밤 호텔 옥상에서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정말 많이 보였어요. 공기가 맑아서 은하수까지 선명했습니다. 과학자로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지만 이 평화로운 밤하늘을 보니 자연이 정말 제주도를 보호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7월 27일 저는 서울로 돌아와 마지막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일주일간의 현장 조사를 통해 확인한 것들을 정리하고 한국의 기상학 권위자들과 최종 면담을 가졌어요. 서울대 대기과학과 정유진 교수와의 마지막 만남에서 그가 말했습니다. 클레어 박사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현상은 현재 기상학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해요. 모든 조건이 한국만 맞도록 작동하고 있는 건 전례가 없습니다. 정유진 교수는 30년간 기상학을 연구해온 베테랑이었는데 이런 말을 하는 게 쉽지 않았을 거예요. 세계의 고기압이 동시에 한반도를 보호하고 저기압들은 모두 우회하고 심지어 태풍까지 피해가는 현상을 과학적으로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한국기상청 연구관 이철수 박사도 같은 의견이었어요. 확률 계산을 해봤는데 이런 기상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은 0.0001%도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게 벌써 한 달째 지속되고 있어요. 저는 그동안 수집한 모든 데이터를 다시 검토했습니다. 기온, 습도, 강수량, 풍향, 풍속, 기압 배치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어요. 마치 누군가가 한국의 기후를 최적화시켜 놓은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 날 저녁, 저는 경복궁을 혼자 산책했습니다. 석양이 궁궐의 처마를 붉게 물들이고 있었어요. 하늘은 여전히 맑았고 바람은 부드럽게 불고 있었습니다. 궁궐 안내판에서 우연히 본 글귀가 마음에 와 닿았어요. 하늘이 응답한다는 옛 속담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정말 하늘이 한국에 응답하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날 밤 호텔에서 최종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과학자로서 객관적 사실들을 나열했지만 결론 부분에서 저는 솔직하게 썼어요.
이 현상은 현재 기상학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하며 자연의 특별한 선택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7월 28일 아침 인천공항에서 런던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저는 다시 한번 한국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여전히 파랗고 맑았어요. 정말 아름다운 하늘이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창밖으로 내려다본 한반도는 정말 평화로워 보였어요. 푸른 산과 들판, 맑은 하늘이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반면 중국 상공에 들어서자 구름이 가득했고 일본 상공도 회색빛이었어요. 런던에 도착해서 동료들에게 보고할 때 모두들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정말 자연이 한 나라만 특별히 보호할 수 있는 건가? 톰슨 박사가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아요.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은 과학을 넘어선 무언가입니다. 6개월 후 저는 한국의 2024년 기상 종합 보고서를 받았습니다. 연평균 기온 최적화, 적정 강수량 달성, 태풍 피해 제로, 농업 생산량 역대 최고 등 모든 지표가 완벽했어요. 지금도 저는 가끔 그때를 떠올립니다. 과학자로서 30년간 연구해온 기상학의 한계를 느꼈지만 동시에 자연의 신비로운 힘도 경험했어요. 한국에서 일어난 일이 정말 기적인지 아니면 자연의 특별한 선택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이건 단순한 기후 현상이 아니라 자연이 한국에게 보낸 특별한 메시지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정말 경이로운 현상이었죠. 미국 국립기상국 최고 전문가가 직접 목격한 한국 하늘의 기적적인 모습이 이렇게 압도적일 줄은 몰랐어요. 중국 대홍수와 일본 태풍 속에서도 홀로 완벽한 청명함을 유지하는 한반도의 위대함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았던 건 DMZ 상공의 신비로운 경계선이었어요. 정치적 분단선까지 인식하며 남한만을 보호하는 자연의 선택이 과학을 초월한 한국의 특별함을 증명했죠. 0.0001% 확률의 기상학적 불가능이 현실이 되는 순간 우리는 한국이 얼마나 축복받은 땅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농민들의 증언이었어요. 하늘이 직접 한국 농사를 도와주는 듯한 완벽한 기상 조건이 정말 경이로웠습니다. 자연조차 한국을 선택하는 이 놀라운 현실 앞에서 우리의 자부심이 새삼 커졌네요. 한국을 향한 자연의 특별한 사랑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가든의 지아였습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의 가정에 따뜻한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사랑합니다.